시어머니의 복수. 칠십이 세 김명자 여사, 평생 모은 재산 삼십칠억 원. 아들은 그 돈을 훔치려 했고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정신병원에 보내려 했습니다. 하지만 이 노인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. 이혼 삼 주 후 새벽 여섯 시 며느리가 녹음기를 들고 나타났습니다. 재생 버튼을 누르자 김 여사 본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. 그래, 오억 정도는 생각해볼게. 일 년 전 술에 취해 한 말이었습니다. 며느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이거 법원에 내면 구두증여로 인정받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휴대폰을 꺼내 보여줬습니다. 치매검사지, 요양병원 상담 사진, 조작된 이상행동 기록. 어머니 치매 의심된다고 신고하면 후견인은 당연히 아드님이 되겠죠. 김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. 수진이가 또 왔다. 아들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. 엄마, 그냥 좀 줘. 오억이면 돼. 김 여사는 울먹였습니다. 너 진짜 수진이랑 짜고 한 거냐? 엄마, 왜 그렇게 감정적이야? 나도 먹고 살아야지. 그 재산 내가 물려받는 거 당연한 거 아냐? 사십 년을 키운 자식이 자신을 에이티엠으로 보고 있었습니다. 김 여사는 조용히 사립탐정을 고용했습니다. 일주일 후에 받은 보고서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. 아들은 삼 년 전부터 주식 실패로 이억 손실, 며느리는 작년부터 이십 대 트레이너와 불륜, 그리고 결정적 증거, 카카오톡 대화 캡처, 엄마 집 시세 십이억 확인했어. 예, 치매 걸리기 전에 서둘러야 돼. 시어머니 통장 비번 알아냈음. 이번 달 안에 오억 빼낼게. 며느리는 공범이 아니라 동업자였습니다. 아들이 삼 년 전부터 계획한 사기극이었습니다. 김 여사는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. 부동산 세 채, 이십이억 해외 신탁계좌로 매각, 예금 십오억 역외펀드로 분산, 남은 집, 복지법인의 기증, 단, 평생 거주권 확보, 유언장 삼 부 작성 및 공증, 가족에게는 일 원도 남기지 않는다. 그리고 아들과 며느리에게 일부러 재산 정리 중이라고 흘렸습니다. 미끼를 던진 겁니다. 아들과 며느리가 함께 집에 왔습니다. 둘 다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. 김 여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얘들아, 너희 삼 년 전부터 날 이렇게 볼 생각이었구나. 그리고 봉투 하나를 던졌습니다. 사립탐정 보고서, 카톡 캡처, 통장 내역, 치매 걸리기 전에 서둘러야 돼. 이게 내 애가 한 말이지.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너희가 찾던 삼십칠억은 없어. 집도 예금도 땅도. 이 집도 이미 법인 소유야. 며느리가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. 제 돈이에요. 십 년 동안, 십 년, 십 년 동안 내 돈만 노렸지. 당신 작년부터 트레이너랑 호텔 다닌 거 다 알아. 김 여사는 아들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. 넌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야. 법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. 경찰 신고 각서 이미 썼으니까 나한테 접근하면 스토킹으로 고소할 거야. 나가. 아들은 울부짖었습니다. 엄마, 제발, 나 너무 힘들어. 그건 내 인생이야. 내가 책임져. 난 더 이상 내 엄마 아니니까. 문이 닫혔습니다. 김명자 여사는 그날 밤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. 아들을 잃었다. 하지만 나 자신은 지켰다. 재산도 존엄도 영혼도 그것으로 충분하다. 가장 사랑한 사람의 배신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. 더 좋은 사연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